안녕하세요. 고사성어 남가일몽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남녘 가지가 하나 일 꿈몽. 남쪽 가지 아래의 한바탕 꿈. 인생이 한바탕 덧없는 꿈이라는 뜻으로 꿈과 같이 헛된 한때의 부귀와 영화를 비유한 말입니다. 이 이야기는 당나라 이공자의 전기소설 남가태수전에 수록되어 있는데 남가일몽에 대한 유래를 한번 알아볼까요? 당나라 덕종 때 강남 양주 땅에 순우분이란 사람이 있었는데 평소 친구들과 술 마시기를 좋아했습니다. 어느 생일날 회나무 아래서 친구들과 술을 마시다가 대취해 쓰러지자 친구들이 그를 집에 들여다 행랑에 눕혀 놓았습니다. 그런데 보라색 옷을 입은 두 사람이 오더니 괴양국 왕의 명을 받들어 모시러 왔다고 말했습니다. 순우분은 사자들을 따라 마차에 올라 회나무 아래의 큰 굴 속으로 들어갔습니다. 굴 속에 들어가니 또 다른 세계가 눈앞에 펼쳐졌습니다. 수십 리를 가자 사람들의 왕래가 끊이지 않는 번화한 성읍이 나타났는데 대괴양국이라는 금색 현판이 걸려 있었고 승상이 나와 영접을 했습니다. 순우분은 왕궁에 들어가 왕을 알현하고 그 자리에서 공주와 결혼하여 부마가 되었으며 남가군 태수로 임명되었습니다. 순우분은 남가군에 부임하여 삼십여 년 동안 어, 나라를 다스리며 위로는 왕의 총애를 받고 아래로는 백성들의 추앙을 받았으며 자녀를 두고 행복한 생활을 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달라국이 쳐들어왔습니다. 순우분은 병사들을 거느리고 적을 맞아 싸웠지만 연전연패하고 공주도 병에 걸려 죽고 말았습니다. 그는 낙담하여 관직을 사직하고 서울로 왔는데 그의 명성을 기리는 사람들이 모여들어 세력이 날로 커지자 괴양국 왕은 불안을 느끼고 순우분에게 말했습니다. 그대는 집을 떠나온 지 오래되었으니 잠시 고향에 다녀오는 것이 어떤가? 자손들이 여기 남아있으니 걱정하지 말고 삼 년 후에 그대를 맞이해 오겠네. 왕이 순우분에게 물었습니다. 저희 집은 여기인데 어디로 간단 말입니까? 자네는 원래 인간 세계의 사람이, 사람이니 집이 여기 있는 것은 아니지 않는가?
두 명의 보라색 옷을 입은 사자가 순우분을 배웅했고 순우분은 동굴 밖으로 나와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런데 자기가 행랑에서 자고 있는 게 아닌가요? 깜짝 놀라 깨어보니 꿈이었습니다. 일어나 보니 하인은 정원을 쓸고 있었고 친구들은 옆에서 발을 씻고 있었습니다. 순우분이 사람들에게 꿈 이야기를 하자 모두 기이하게 여겨 회나무 아래를 파보니 커다란 개미굴이 하나 있었는데요. 개미들이 가득 모여 있었고 커다란 개미 두 마리가 있었습니다. 여기가 개항국의 서울이며 커다란 개미 두 마리는 국왕 부부였습니다. 또 하나의 구멍이 남쪽 가지 쪽으로 뚫려 있어 파 들어가니 남쪽 가지 사십 척쯤 거리에 개미떼가 또 있었습니다. 여기가 순우분이 다스리던 남가군이었습니다. 순우분은 구멍을 원래대로 고쳐놓고 다음날 아침에 다시 가보니 밤에 내린 비로 개미굴은 허물어지고 개미도 없어졌습니다. 그는 남가의 헛됨을 느끼고 인생의 인내를 깨닫고 도문에 귀의하여 주색을 끊었습니다. 삼 년 후 정축년에 사십칠 세의 나이로 집에서 생을 마쳤는데 그 해가 바로 개항국 왕이 약속한 삼 년의 기한이 되는 해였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남가 일몽에 대한 고사성어를 살펴보았습니다.